여러분들 조금 핫한 소식입니다. 지금 보시면 파이어레드와 리프그린이 예약에 들어간 상황입니다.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어 버전 그리고 영어 버전밖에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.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발매가 안 됐었거든요. 아, 정확히는 발매가 되긴 했습니다. 2004년 2월 10일에 발매가 되긴 했는데 여기 괄호가 쳐져 있죠. 일본어로 발매가 됐습니다. 대원에서 이제 나온 거라서 한글이 결국에는 안 들어왔어요. 솔직히 말해서 이거 3만원에 내더라도 한글 버전 내줬으면은 진짜 잘 팔렸을 텐데, 이거 번역비 뽕 뽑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예약 진행 위에 보시면 배포 시작일이 언제입니까? 2월 27일이죠. 뭔가 익숙한 날짜죠. 포켓몬 프레젠트가 있는 날짜입니다. 포켓몬 프레젠트를 하고 바로 풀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포켓몬스터 파이어레드를 하려면 예전 기기가 필요하고 또 이 칩을 또 어떻게 구할 것이며 그 칩은 지금쯤 배터리가 다 방전이 되어 있을 텐데 아주 번거롭죠. 하지만 이제는 2만원이면 즐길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포켓몬 고수들이라면 아실 겁니다. 아니, 파이어레드가 발매한다고? 도대체 포켓몬 프레젠트 얼마나 큰 게 오려고? 맞습니다. 큰 거 올 것 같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2월 27일도 PD바다와 함께 포켓몬 프레젠트 함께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